나를 보내사 서게 하신 곳 가장 귀한 곳이 바로 이곳이라. 내게 주신 곳 광야와 같아도 믿음과 소망 가지고 최선을 다하리. 나의 작은 삶 주께 드릴 때, 나의 작은 삶 주께 드릴 때 나의 삶을 통해 주 영광 받으리. 내게 맡기신 가장 귀한 이곳 감사와 순종으로 오늘을 살리라. 나의 일상을 통해, 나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나의 일상을 통해 생명의 복음을 내게 맡기신 이곳 나를 부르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나의 작은 삶 주께 드릴 때 나의 삶을 통해 주 영광 받으리. 내게 맡기신 가장 귀한 이곳 감사와 순종으로 오늘을 살리라. 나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나의 일상을 통해 생명의 복음을 내게 맡기신 이곳 나를 부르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곳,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곳, 우리가 살아가는 이곳, 이곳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해주신 우리의 복음의 자리입니다.
나의 일상을 생명의 복음을
우리가 세상을 살아나갈 때 조금은 세상적인 계산보다도 조금은 내가 손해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라도 하나님의 뜻으로 모든 것을 결정되기 원합니다.
내게 맡기신 이곳 나를 부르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아버지, 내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의 뜻을 이뤄가면서 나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면서 사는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아버지 소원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주님에게 주님에게 간절히 기도하오니 저희에게 그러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내가 손해보더라도 주님께 영광이 된다면, 나의 일상을 통해서 주님께서 이곳 허락하신 곳에서 주님의 천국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 주님의 영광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 아버지, 나를 높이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 되기 원합니다.
생명의 복음을 내게 맡기신 이곳 나를 부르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찬송 주님께 온 전심을 다하여 드립니다. 우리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하나님께 다시 이 찬송 처음부터 고백드립니다. 나를 보내사 서게 하신 곳,
나를 보내사 서게 하신 곳 가장 귀한 곳이 바로 이곳이라.
가장 귀한 곳이 바로 이곳이라. 내게 주신 곳 광야와 같아도
내게 주신 곳 광야와 같아도 믿음과 소망 가지고 최선을 다하리.
믿음과 소망 가지고 최선을 다하리. 최선을 나의 작은 삶 주께 드릴 때 아멘.
나의 작은 삶 주께 드릴 때 나의 삶을 통해 주 영광 받으리.
나의 삶을 통해서 주 영광 받으시길 원합니다.
내게 맡기신 가장 귀한 이곳 감사와 순종으로 오늘을 살리라.
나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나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나의 일상을 통해 생명의 복음을 내게 맡기신 이곳 나를 부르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나의 작은 삶 주께 드릴 때
나의 작은 삶 주께 드릴 때 나의 삶을 통해 주 영광 받으리.
나의 삶을 통해 주 영광 받으리. 아멘. 내게 맡기신 가장 귀한 이곳,
내게 맡기신 가장 귀한 이곳 감사와 순종으로 오늘을 살리라.
아멘. 감사와 순종으로 오늘을 살리라.
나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나의 일상을 통해 생명의 복음을 내게 맡기신 이곳 나를 부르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나의 일상을 통해 생명의 복음을 내게 맡기신 이곳 나를 부르신 곳에서
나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나의 일상을 통해 생명의 복음을 내게 맡기신 이곳 나를 부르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나의 일상을 통해 주의 나라 이루소서.
일상을 통해 주의 나라 이루소서.
나의 일상을 통해 주의 나라 이루소서.
나의 일상을 통해 주의 나라 이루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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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